빙판길에서 안전하게 다니기 위한 주의사항 5가지를 알려줄게. 첫 번째, 미끄럼 방지 신발 착용. 발바닥에 모래주머니나 미끄럼 방지 패드를 부착하면 더 안전해. 두 번째, 펭귄 걸음으로 걷기. 발을 수평으로 들고 짧게 내딛는 펭귄 걸음을 하면 넘어질 확률이 줄어들어. 주머니에 손 넣고 걷지 말고 팔을 자유롭게 움직여 균형을 잡는 게 중요해. 세 번째, 빙판길이 의심되면 발을 살짝 밀어보기. 얼어있는지 헷갈리면 발 앞쪽으로 살짝 밀어보면서 확인하기. 반짝거리거나 살짝 밀었을 때 미끄러지면 돌아가거나 다른 길을 이용하는 게 좋아. 네 번째, 급하게 움직이지 않기. 뛰거나 갑자기 방향을 바꾸면 중심을 잃고 넘어질 수 있어. 신호등이 깜빡이더라도 뛰지 말고 천천히 건너는 게 안전해. 다섯 번째, 넘어질 땐 손이나 팔로 받치지 않기. 넘어질 땐 팔을 쭉 뻗지 말고 몸을 웅크리면서 엉덩이로 착지하는 게 부상을 줄이는 방법이야. 머리를 보호하고 되도록 몸을 옆으로 돌려 충격을 분산시키는 게 좋아. 빙판길 조심하고 안전하게 다녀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길 바래.